진각종립 위덕대학교 학생들을 위한 청년수계법회가 처음으로 마련됐습니다. 진각종은 구월 이십사일 서울 진각문화전승원 육 층 서원당에서 위덕대학교 불교학생회 서른네 명을 대상으로 진기 칠십육 년 청년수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법회에서 수계자들은 갈마아사리 보성정사로부터 금강선을, 정계아사리 회성정사로부터 금강수 관정을, 교수아사리 정법정사로부터 수계정서를 받고 오계를 지킬 것을 다짐했습니다. 정계아사리 회성정사는 이제 위덕대학교 수계자가 한자리에 모여 참되고 바른 생각과 말과 행동을 이끌겠다는 세상의 주인 되는 다섯 가지 약속을 법신 부처님과 함께했다며 항상 변함없이 오늘의 약속을 실천하여 지혜를 더하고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 그리고 스승을 따라 바른 길을 열어 능히 모든 복과 지혜 가득한 세상의 주인공이 되길 바란다는 법어를 내렸습니다.
가족들이 불교를 믿고 할아버지께서 스님이셔서 자연스럽게 불교 학생회에 가입을 하게 되었고 어, 좋은 계기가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불명을 받는 것은 새로운 생일이 생기는 것과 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생일인데 마침 불명을 받아서 저한테는 더 의미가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 위덕대 수계자들이 받은 오계는 자비한 마음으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세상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넉넉한 마음으로 함께 나누고 키우는 세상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정결한 마음으로 바른 행동을 이끄는 세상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정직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을 전하는 세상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청정한 마음으로 곧고 바른 마음을 키우는 세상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등이 있습니다. 한편 위덕대 청년수계법회에 동참한 학생들은 수계에 앞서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탑주시민당 주교 신해정사의 집전으로 계명정진에 동참한 후 오전 일곱 시 진각문화전승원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고 진각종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한불교 진각종에서는 진각성전 탄생 백이십 주년과 열반 육십 주년을 맞아 회당 대종사 관련 미공개 일화나 사진, 유품 등 관련 자료를 수집합니다. 수집기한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교육원 교법연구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화면의 연락처로 연락주시길 바랍니다.